오늘은 영남알프스에 왔습니다. 배내공영 이 주차장을 찍고서 왔어요. 그래서 간월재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laughs> 멋있다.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내려가는 중입니다. 지금 여기는 신불산으로 바로 가는 쪽이었고 저희는 배내봉을 찍으러 가야 하기 때문에 다시 제대로 된 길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배내 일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 됩니다. 지금 성남터널에서 조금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여기 등산로가 보입니다. 공영 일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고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코스는 배내고개에서 배내봉을 찍고 간월산을 지나 간월재, 신불산, 그리고 영축산으로 향해서 일 일 삼 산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gasps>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와, 예쁘다. 배내봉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하늘 억새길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살짝 빛이 들어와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나무 계단길을 올라가고 있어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시원하다. 드실래요?
네.
<laughs> 토스. 찍어도 돼요?
예.
<laughs> 물맛이 어때요? 배내봉 약수터.
아, 진짜 자연의 맛.
<laughs>
어, 리액션 좋다.
아, 좋다. <laughs> 마실래요?
어, 저도 맛있게.
좀 마셔야 돼요, 이거.
목을 축이고 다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길이 그냥 데크길이라서 올라가기 편해가지고 지금 무리 없이 가고 있습니다. 와, 바람 소리 봐. 와, 길이 너무 예뻐요, 여기. 아, 아, 좋다. 아, 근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날리네? 바람이. 와, 진짜 너무 예뻐. 와! <laughs> 지금 배내고개에서 일 킬로미터를 왔네요. 와, 바람 봐. 바람이 엄청 부네요. 시원한데, 아우, 감당하기가 어려워. 지금 배내고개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를 와서 한 이십오 분 정도 걸어온 것 같아요. 와, 근데 여기 벌써부터 풍경이 너무 멋있어요. 와, 어쩜 좋아? 정상 가면 더 멋있겠어. 벌써부터 이렇게 예쁜데. 와, 여기 지금 자갈길 따라서 이렇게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와우, 엄청납니다. 와, 아, 어떡해, 설레. 아, 지금 이제 배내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금방 온다. 이제 간월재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갈 곳이 많아가지고 좀 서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숲풀 사이를 계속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햇빛이 별로 안 쪄서 덥지 않게 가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못 서 있겠어. 한번 이렇게 찍어주세요. 조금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파른 바위길이 조금 나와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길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영상? 아, 좋다.
저 간월산장 이어입니다요. 저 십 호 예약해놨어요. 십.
지금 바위길이 조금 험한 길이 나왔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숲풀 사이를 걸어가는 길이 많은 것 같아요. 길이 좁아가지고 이 풀을 헤치면서 조심조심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은 여전히 많이 불고 있는데 그래도 시원해서 너무 힐링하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laughs> 와, 진짜 너무 웃긴다. 아, 자연과 하나 되는 것 같고 좋네. 지금 계속 간월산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간월산이 안 나오네요. 지금은 능선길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닥엔 이렇게 자갈들이 꽤 있어요. 이제 삼백 미터 남아서 여기만 올라가면은 간월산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와! 드디어 간월산 정상에 왔어요. 아, 와! 와! 두 번째 봉. 와, view도 너무 멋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 분쯤 됐습니다. 광활하구만. 와, 멋있다. 이제 간월재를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저기 간월재네, 저게. 얼마 안 남았네. 네, 저거 간월재. 휴게소. 아, 너무 멋있어, 여기부터. 아. 네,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너무 멋있다. 와. 어떡해. 와, 지금 내려갈수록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저기 지금 억새도 흩날리는 거 너무 예쁘고. 근데 바위가 좀 높네, 여기. <laughs> 올라가 봐야지. 와, 진짜 너무 심각하게 예쁜데? 네. 어, 너무 충격적이야. 여기, 여기 약간 순례길 같다, 그쵸? 와. 와, 너무 좋아. 이제 빨리 간월재를 향해 가볼게요. 간월재까지는 영 점 오 킬로미터. 아, 시원해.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면 갈대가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아니, 너무 예뻐서 아씨, 카메라를 계속 찍을 수밖에 없네요. 아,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뷰가? 아, 진짜 예쁜 데가 너무 많아서 가는데 한나절은 걸릴 것 같아요.
약간 토스카나 같아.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와, 여기 약간 이탈리아 토스카나를 제가 가보진 못했지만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인 것 같아요. 혹시 이탈리아 가보셨어요? 이탈리아 가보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쉽네. 아니, 저기 배경이 약간 그 이탈리아, 네, 토스카나인가 거기 같이. 드디어 간월재휴게소 코앞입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있긴 있네요. 억새 흩날리는 이야, 진짜 예쁘다. 제가 찍는 영상에 제발 꼭 잘 담아서 나오길. 정말 꼭 와봐야 할 곳 중에 하나예요. 아니, 무조건 와야 돼요. 이제 휴게소에서 간단히 간식을 먹고 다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은 이렇게 메뉴판이 있고 저기 컵라면 사면은 분수 물을 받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바깥에는 사람들이 밥을 먹고 있습니다. 간월재휴게소 근처에 화장실이 있어서 여기 들렸다가 이제 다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 삼 킬로미터의 억새 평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신불산을 향해. 아, 그냥 놀러와도 너무 좋겠다. 아, 여기 휴식 공간이 진짜 많아요.
이제 신불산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대박, 너무 멋있다. 정말 너무 예뻐서 더 이따가 가고 싶은데 가야 할 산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좀 속도를 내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